문제 14번입니다. 다음 중 컴퓨터를 처리 능력에 따라 분류할 때 이에 해당하지 않는 컴퓨터였습니다. 우리 컴퓨터를 몇 가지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데이터 형태에 따라서 분류를 해볼게요. 데이터 형태에 따라서는 아날로그 컴퓨터, 디지털 컴퓨터, 하이브리드 컴퓨터로 나눌 수 있어요. 아날로그 컴퓨터는 연속적인 데이터를 이용을 한 컴퓨터다라고 하면은요. 디지털 컴퓨터는 이산적인 데이터를 이용한 컴퓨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아날로그와 디지털 컴퓨터의 장점만을 혼합한 컴퓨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처리 능력에 따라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처리 능력에 따른 분류를 물어봤는데요. 처리 능력에 따라서는 슈퍼컴퓨터, 메인프레임, 미니컴퓨터, 마이크로 컴퓨터로 나눌 수 있어요. 마이크로 컴퓨터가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개인용 컴퓨터 있잖아요. 개인용 컴퓨터인 PC 같은 것들, 이게 마이크로 컴퓨터입니다. 슈퍼컴퓨터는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기상청, 우리가 가장 많이 이야기하죠. 기상청에서 사용하는 컴퓨터가 바로 이 슈퍼컴퓨터가 돼요. 그래서 개인이 사용하는 건 마이크로 컴퓨터가 됩니다. 그 다음 사용 용도에 따라서도 구분을 할 수 있어요. 한 가지 목적으로 사용한다라면 전용 컴퓨터, 여기저기 다 사용한다라면 범용 컴퓨터입니다. 보통 아날로그 컴퓨터를 전용 컴퓨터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디지털 컴퓨터를 범용 컴퓨터로 많이 사용을 해요. 보통 이럽니다. 자, 데이터 형태에 따라서, 처리 능력에 따라서, 사용 용도에 따라서 각각의 컴퓨터 어떻게 구분되는지 봐두셔야 되겠지요. 문제 14번에서는 처리 능력에 따라 분류하라고 했거든요. 처리 능력에 따라서는 어떻게 됐죠? 슈퍼컴퓨터, 메인프레임, 미니컴퓨터, 마이크로 컴퓨터, 즉 퍼스널 컴퓨터가 되는 거죠. 하이브리드 컴퓨터의 경우에는 어때요? 하이브리드는 데이터 형태에 따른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처리 능력에 따른 분류라고 볼 수 없는 거지요. 그래서 문제 14번은 1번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